Dormammu, I've come to bargain.
안녕하세요. 일월신궁 도성법사입니다. 아, 요즘은 계속 해원경 편이죠. 어. 만조상 청배 해원경이다. 네, 이제 사작구의 메인 중 제자 저기 저 귀신들 비명 행사에 죽은 사람들을 푸는 경이에요. 예, 객사 죽음, 음독 자살 영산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돌아가셔도 자꾸 자손이라고 찾아 들어와서 해가 입혀서 되는 일이 없을 때 이제 우리 제자님들 찾아와서 좀 풀어달라고 하면 뭐 저 없는 사람은 뭐 없이 풀어야죠, 그죠? 그냥 선왕에 가서 간단하게 선왕 축원 올리고 요, 요 경을 이렇게 올려드리면 이 사람 저 뭐 가루가 치는 사람 조상 옷 뭐 한두 개 사갖고 이렇게 풀어주시면은, 그리고 곧 풀어서 이렇게 뭐 사, 사, 선왕고, 조상고, 삼백고, 구능고 이렇게 준비해서 가서 또 풀어주시면은 이제 돼요. 그럴 때 드리는 경이니까 우리 제자님들 소소하게, 그죠? 요즘에는 너무 힘들어요. 돈 많이 받아서 구텔라고 생각하지 말고 선왕 같은 데 가서도 이렇게 조그맣게 소소하게 해서 그냥 일상 담아 이렇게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이거 한번 만조상 청배 해원경이다. 이제 사작구에 매이면은 진짜 힘들죠. 음, 그래서 사작구 풀어주는 이런 경이니까 좀 많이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경 시작합니다. 남생기야 여생기야 동성남녀의 원웅기야 이성남녀의 원웅기야 산하락대의 원웅기야 수원신금의 원웅기야 결양치사의 원웅기야 지별나사의 원웅기야 가부나가 하전의 원웅기야 오복사 원웅기야 무주고운의 원웅기야 유주무량의 원웅기야 처벌나사의 원웅기야 선천기야 원웅기야 청길지하의 원웅기야 소재나 통운의 원웅기야 그제라겨의 원웅기야 상단간기에 온흥기여 중단간기에 온흥기야 하단간기에 온흥기야 원조간기에 온흥기야 근조간기에 온흥기야 친조간기에 온흥기야 대조간기에 온흥기야 처조간기에 온흥기야 서조간기에 온흥기야 무슨 온기이든지 자고로 성인군자 혈야효자들도 원논이 있었으니 자세히 도나 들어보아라. 석자의 진시왕도 만리장성을 쌓아놓고 육을 실하에 두고 백년대해를 유전남았더니 이 세 가지가 자망을 하였으니 그 또한 논논이라. 그 서름 같을 소냐 오국제의 오자서도 백제의 찬소를 듣고 목을 걸어주고 후에 두 눈을 빼어 동문창에 걸어보니 그 또한 논논이야. 그 서름 같을 소냐. 왕여영의 둔미인 순재를 만나려고나 소상강을 드러나가서 그 뜻을 못 이루고 피눈물을 뿌려요 소상반죽이 되었으니 그 또한 논운이라. 그 서름 같을 소냐. 소패왕 누나 운미놀이하여 백년동약을 하자더니 법장청정의 말을 듣고 자문이사를 하였으니 그 또한 논운이라. 그 서름 같을 손 당명왕도나 양귀비와 백년동약을 하려더니 안록산에 난을 만나 마루에 낙상을 하니 그 또한 논눈이라. 그 서름 같을 소냐. 만승전자나 진시왕 불사약을 구하려고 동남동녀 오백인을 호동삼산을 하였으니 연산부처가 되어 그 또한 노노니라 그 서러운 같을 소냐. 이 같은 초로나 인생의 성진의 일자가 여자하니 원혼이라. 이승길도 나 부질없고 저승길도 나 막혀서 선내 축복을 하야 식물벌 죄를 알아. 조상 없는 자손이 있으며 자손 없는 조상이 있을 소냐. 삼사천에나 혼백이라도 육천에나 혼백이라도 왔거든 참상을 하옵소서. 못다 먹고나 못다 살고 못다 입은 혼백이라도 황청객이 되었음 청춘남녀 수명남녀 재물남녀 금술남녀 죽은 혼백이라도 왔거든 많이 참성을 하고 청춘남녀의 죽은 혼백이라 하되어 인간재미 하주나 몰라 저승길이 희미하다. 금세상에 나타나서 이지 알고 파이 없대야. 헛대로 가짠 말고 동원두리 변지춘투 건물 보고 나는 풍적 짝을 지어 노래를 하고 노금방촌 성아시 산천경기 명락한데 슬피우는 두견새는 날가가 지나 슬피운다. 미군주야 등 여성은 슬프고도나 슬프도다.
수월양명희날 일제 가련하고 불쌍하다. 연약한 이내나 혼신 누굴 쫓아 의지를 할까 중천에 바람져서 할 일 없이 부모 동생 일가 직접 찾아가면 신상도 불안하고 자손군도 불적하며 재물도 방해가 된다 하이 십찰기라 일시도 머물지 못해가 하며 창검으로 목을 빈다 화불로 그전한다 하며 죽인다고 하니 속절없이 쫓겨갈제 황천길이나 닦아주소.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언제나 나도 다시 살아나서 인도환생하여 부모님 전에 효도로라고 형제간에 화목하며 부부간에 등기하며 남성하여 무궁지리를 하여 볼까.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백골이 진저되어 총총녹주 굳은 절개 백설풍이날 일제 이아니나 한심한 그 춘나추동 사지절자 춘추 항명 사명절 삼천길에 불가나 신사 입택동기하는 집에 염치를 다 버리고 문정걸식 생각조다 슬프도다. 남자 혼신 여자 혼신 동자 혼신 동녀 혼신 절동하구나 가려나다. 세상에 다시 나서나 부자 유친 형제 자매 부부 유별 복무나 유신 장류 유서 하련만은 유명이 달래으니 그럴 수도 바위 없다. 세상에 자신 비심 다 버리고 극락세계 들어가세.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자, 이렇게 많이 사용하지 않는 경도 각자 제자님들이 자기 것을 만들어서 사용할 때 대우를 받는 거예요. 뭐 뭐든지 하는 것만 늘 하면은 사람들이 인식을 하겠어요. 그죠? 법사님들은 거의 청배를 많이 다니시니까, 보살님들은 청배 다니는 법사님들 경들을 많이 듣죠. 그죠? 날마다 이 사람이 하는 거나 저 사람이 하는 거나 다 똑같은 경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경도 한 번씩 써먹어서 또 나, 나, 내 주가를 내가 올리는 거니까 열심히 하셔서 동서사방에다 이름나고 명나는 제자님들 돼서 성불했으면 좋겠어요. 늘 유튜브를 이렇게 참 아껴주시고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가 할지는 몰라도 최선을 다해서 어, 여러분들이 예, 이렇게 또 문자를 필요한 거 이렇게 주시고 그러면 거기에 화답하는 음, 그런 제자, 어, 맑고 깨끗한 제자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